안녕하세요. 게임 리뷰어 리니어입니다. 오늘은 브라운더스트 칠월의 개발자 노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갈게요. 이번 패치는 진짜 단 한 가지도 욕할 게 안 보입니다. 이번에 만약에 공개된 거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만치 그대로 나와준다면 다시 갓겜 타이틀 달고 가도 될 정도로 개발자 노트 내역이 좋습니다. 아마 이번 개발자 노트 보고 집 나간 부붕이 분들도 많이 돌아오실 것 같네요. 일단 첫 번째로 오성 용병 및 조력자 확률 상승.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이 확률 up을 하지 않았던 용병 오성들이 가끔 튀어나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히 사라지고 앞으로 오성이 뜨면 내가 선택한 오성 용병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기존 확률이 이제 두 배가 되고 거기에 원하지도 않는 오성이 나올 확률은 사라진 거죠. 진짜 개꿀입니다. 두 번째로는 조력자 확정 이벤트 드디어 천장이 생깁니다. 이벤트라고 하는 거 봐서는 기간이 정해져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기간이 명시돼 있지 않아서 상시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기본 확률이 높아졌다 보니까 확정 이벤트는 약간 덤 같은 느낌입니다. 무튼 이번에 내가 원하는 용병들 조력자 뽑아서 십오 강 땡기기 진짜 좋아졌어요. 사실 처음에 천장 나올 때 이백 회당 한 번이라고 떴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게 천장이냐 하면서 다이아 만 이천 개 박아야지 확정인데 이걸 지금 업데이트라고 하냐 하고 욕 엄청 먹었거든요. 근데 그 횟수가 반토막으로 줄어들고 오성 출현 확률은 두 배가 돼서 훨씬 좋아졌습니다. 와, 이거 진짜 갓패치야. 세 번째로는 보이스가 추가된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솔직히 제가 브더를 하면서 소리를 키고 한 적이 없다 보니까 별로 관심은 안 가네요. 다만 개인적인 의견은 일본어 음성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칠월 사일부터 여름 이벤트가 시작되네요. 보물찾기 이벤트로 이제 오성 랜덤권, 그리고 여름 한정 스킨, 그 외에도 전스권이랑 오성 스킬북, 그리고 전설계약서도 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혜자롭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스토리 웹사이트가 오픈된다고 합니다. 기존에 간략하게 설명되어 있던 인물이나 사건 등이 자세히 다뤄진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로는 여름 한정 코스튬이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아나이스 스킨만 먹으면 만족할 것 같네요. 역시 색종이 선생님 요번에 열일을 해주셨습니다. 와, 나는 진짜 브더 한 뒤로 딴 게임을 못하겠어. 이게 일러퀄이 진짜 너무 훌륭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점핑 퀘스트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뉴비분들 성장이 사실 조금 답답한 감이 있었는데 그것을 해결해줄 패치가 들어왔습니다.
기존의 고대주화를 투자해야만 구할 수 있었던 육마성 중 한 명을 성장된 상태로 확정을 얻을 수 있으며, 이뿐만 아니라 오성 세 명, 사성 네 명 이렇게 용병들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거는 기존 유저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다고 하니 모두에게 윈윈인 이벤트네요. 여덟 번째로는 조력자의 선물 선택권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일 일 미션 완료 보상으로 원래 오성 조력자 선물이 랜덤으로 나와서 이미 또 얻은 거 또 얻고 막 이런 쓸데없는 반복만 계속됐었는데, 이제 자기가 필요한 조력자 선물을 확정으로 얻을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아홉 번째로는 육마성의 밸런스가 재조정되고 육마성의 조력자가 업데이트된다고 합니다. 와, 드디어 그 다 죽어가던 마성들이 살아날 때가 됐나 봅니다. 기존 전설 계약에서 육마성 조력자를 추가적으로 설정하여 계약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전설 조력자도 확정 획득 이벤트가 적용된다고 하니 그때까지는 존버를 좀 해두시는 게 좋겠네요. 전설 조력자 퍼센트가 몇 퍼센트로 나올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일단 굉장히 희소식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안젤리카랑 나르타스 조력자로 보이는 신조력자 러프가 공개되는데, 야, 이거는 진짜 바람직합니다. 역시 색종이만 믿고 가는 우주갓겜 브더입니다. 크, 드디어 브더가 일을 하네요. 안 그래도 육마성들 다른 일반 오성보다도 좀 꾸져가지고 리뉴얼 한번 해야 되지 않나 싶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아, 훌륭해요. 신규 유저 스타트하기도 굉장히 좋아졌고 기존 유저분들 용병풀이 다양해져서 좋아졌습니다. 아, 정말 만족스럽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게임 리뷰어 리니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